안녕하세요. 저는 효담이고 미국에서 왔습니다. 저는 출가 전에 캘리포니아 드림을 꿈꾸었습니다. 그래서 그 꿈을 향해 하루하루 열심히 살았습니다. 바쁜 생활과 물질적 풍요를 누렸지만 정신적으로 번뇌망상에 흔들리는 삶이었습니다. 이기심과 탐욕으로 갈등을 만들었고 분노와 성냄이 잦았으며 저의 삶은 어리석음의 악순환이었습니다. 저의 감정만 중요시하고 남에게 고통을 주었습니다. 현재 우리의 삶은 미디어로부터 인간이 소외되는 비인간화된 삶을 살고 있습니다. 나의 몸과 나의 말과 나의 행동 다 나만을 위해서 살아온 삶이었습니다. 수없이 많은 고뇌들, 서로 부딪히면서 지어온 인연들, 사랑하는 사람, 보고픈 사람 모든 인연을 떠나 저는 저의 흔들리는 마음을 비우려 합니다. 끝이 보이지 않아도 그냥 그대로 살아가려 합니다. 이젠 서로 같이 지어가는 인연들로 함께하기 위해 그 고통의 삶에서 벗어나 저는 대한불교 조계종으로 출가를 선택하였습니다. 출가 후 봉녕사 승가대학에 입학하여 열심히 수행 정진하고 있습니다. 출가자가 수행을 원만히 닦고자 한다면 좋은 도반을 만나야 합니다. 계정의 사막은 탐진치 삼독을 여의고 분노는 자비로 이겨내고 내 몸과 말과 행동을 들여다보고 소통한다면 악을 선으로 이겨낼 것입니다. 인색은 보시로 이겨내고 나누어 주는 것. 중생을 위해 헌신하는 것이 바로 부처님을 닮는 것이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거짓을 진실로 이겨내는 방법을 터득하고 부처님의 출가 정신을 되새겨 중생이 나와 하나라는 대자대비의 실천을 위해 오늘도 수행자로서 게으르지 말고 정진하고 있습니다. 분노는 자비로 이겨내고 악을 선으로 이겨내라. 인색은 보시로 이겨내고 거짓은 진실로 이겨내라. 세상 일에 부딪혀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걱정과 티가 없이 안온한 것, 이것이 더 없는 행복이다. 더 없는 행복으로 가는 길. 출가.